할렐루야. 5월 31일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열어주시고 주 앞에 나와 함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며 또한 기도의 자리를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한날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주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14장 1절로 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호세아서 마지막 14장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사랑의 치유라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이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반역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지막 메시지가 우리를 설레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이 사랑의 치유라는 말씀인데요. 먼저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건, 오늘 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라는 말씀을 주시고 계세요. 여러분, 이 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돌아오라 내 백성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주시면서 가지고 계시는 마음과 가지고 계시는 생각이 계십니다. 그게 뭐냐면 내 백성이 돌아올 것이다. 내 백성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전제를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엎드러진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사랑의 음성을 베푸시는 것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 회개하고 돌아올 자기 백성을 기대하시면서 내 백성이 돌아올 거야, 내 백성이 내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시면서 내 백성이 돌아온다면 내가 그들에게 이렇게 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사랑의 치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것이죠. 사랑의 음성을 가지고 내 백성을 위로하시고 오히려 죄지은 백성을 일으키시고 그들에게 회복의 소망을 가지시고 그들을 안아주시는 하나님. 이걸 우리가 사랑의 치유라고 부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롭고 온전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넘어져 있고 여전히 엎드려져 있는 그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음성으로 우리를 이렇게 다독이시는 것은 우리가 주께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생각과 마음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 이 백성이 돌아와야 될 텐데 어떻게 돌아오는 거냐? 하나님께 돌아온다고 하는 건 무엇인가? 첫 번째는요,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멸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이 왜 망했어요? 잃어버렸던 말씀 때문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돌아온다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은 다시 말씀을 붙드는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 그래서 내 백성이 돌아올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불의를 제거하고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불의라고 하는 것, 이것이 무엇입니까? 풍요와 번영의 우상숭배가 바로 불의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보시면서 정말 이스라엘이 의롭지 못하다라고 여기시는 부분은 그들이 도덕적으로나 그런 성적인 타락 때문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생각, 풍요와 번영의 생각 때문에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불의하다고 여기시는데, 하나님께 돌아온다는 것은 그래서 뭘 버리는 거냐면 바로 그 불의, 그것을 버리는 것이다. 그래서 풍요와 번영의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유심히 살펴보게 되는 게 세 번째, 입술의 열매를 가지고 돌아오라 하시는 말씀이세요. 하나님께 수송아지를 드리거나 헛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입술의 열매 무엇입니까? 회개의 고백을 가지고 돌아오라 하시는 말씀이시죠. 하나님, 우리가 말씀이 없어 말씀을 잃어버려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헛된 우상을 숭배하고 그 우상 숭배의 본질이 바로 풍요와 번영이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시는 것이 오늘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세 가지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세 가지 말씀과 우상숭배와 불의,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 불의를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고 입술의 열매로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을 주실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고 생각하게 하시죠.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인가? 우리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가? 무엇 때문에 우리를, 죄인인 우리를 사랑으로 치유하려고 하시는가? 우리가 이러한 백성이 되길 원하신다고 하는 것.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기쁨의언덕으로 새벽 말씀, 매일같이 말씀으로 묵상하고 큐티하면서 은혜를 나누고 있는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말씀을 읽어야 내가 무엇이 불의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의 진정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가지고 돌아오라 하시고 계시는 말씀을 우리가 가슴 깊이 이해하면서 말씀의 백성, 그죠? 하나님 앞에 의로운 백성, 그리고 입술의 고백을 가지고 돌아오는 백성이라는 말씀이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런 백성에게 하나님 네 가지 약속을 하세요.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하시는 4절 말씀으로부터 시작돼서 하나님이 네 가지 약속을 주시는데요. 돌아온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네 가지 약속의 첫 번째는 나의 진노를 떠나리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진노하던 것에서부터 그 진노를 내가 거두어 버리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는데 왜 진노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여러분 진노하십니까? 그것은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 읽으면서 정죄와 징계의 차이를 우리는 깨닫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죠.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정죄치 않으세요. 정죄는 이제 판단 내리시고 우리를 끝내버리시는 것, 그냥 우리를 거룩한 무리에서 쫓아내시는 것, 이게 정죄인데 하나님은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징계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 이렇게 불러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첫 번째 약속이 뭐냐면 내가 진노를 거두리라. 두 번째 약속은 뭐냐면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라. 여러분, 이슬이라고 하는 표현, 이슬이 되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슬 때문에 백합화가 피고 백향목이 뿌리가 박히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세요. 여러분, 아침에 뒷뜰에 나가보면 이렇게 잔디가 촉촉하게 이슬 때문에 다 적셔 있죠. 그래서 그 이슬 때문에 잔디가 죽지 않고 또 들꽃들이 꽃을 피우고 그 이슬 때문에 나무들이 뿌리를 내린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돌아오는 내 백성에게 뭐라 하시면 내가 너희들의 이슬이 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세요. 여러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잔잔히 내려져서 내 삶을 적셔주시고 내 삶의 열매를 허락하시는. 세 번째는요, 말씀을 보니까 곡식같이 풍성하고 포도나무같이 꽃이 피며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향기로울 것이다. 그죠? 하나님께 돌아온 백성에게 주시는 세 번째 약속은 풍성함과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네 번째 약속도 그렇지만 이제 하나님께서 심으신 것들이, 그죠? 곡식이 심겨지면 풍성하게 되고 포도나무가 심겨지면 꽃이 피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담기면 향기가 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마지막에 네 번째 약속은 뭐냐면 우상숭배가 끝나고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시는 말씀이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열매 있는 백성 되는 것 아니시겠습니까? 30배, 60배, 100배 열매가 일어나는 인생 되는 것 아니시겠습니까? 그래서 돌아온 내 백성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네 가지 약속, 내가 진노를 거두리라, 이슬과 같이 그들에게 이슬과 같이 되리라. 세 번째, 풍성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지게 되리라 하시는 말씀들. 그래서 네 번째, 우상숭배가 끝나고 열매 있는 백성 되리라. 이게 약속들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네 가지 약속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랑의 치유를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게 이런 말씀들인 거예요. 내 백성이 돌아올 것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 때문에 너에게 이렇게 세 가지를 버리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죠? 세 가지를 가지고 내게 돌아오라. 그러시면서 이제 돌아오면 내가 네 가지 약속을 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딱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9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해야 하는데, 9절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이 의인의 길과 죄인의 길에 대한 말씀이시죠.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의인의 길, 죄인의 길을 말씀하시면서 어리석은 자는 깨닫지 못하는 일이 있대요. 예, 사랑의 치유를 알지 못한다. 그죠? 여러분, 죄 짓고 넘어져 죄의 상태에 머무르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는 걸 모르죠. 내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잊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치유라고 하는 것을 기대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의 공급도 깨닫지 못하는, 그래서 이것을 어리석은 자의 길이다, 그죠? 이거를 죄인의 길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면서 호세아서를 통해서 사랑의 치유를 잃어버린, 사랑의 치유조차 잃어버린 이 백성의 모습을 설명하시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에 반면에 의인의 길이 있습니다. 그죠? 의인의 길은 뭡니까? 여기 우리가 보니까 의인과 죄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걸 비교해 봤어요. 의인은 하나님의 길로 다니며 그 길에서 사랑의 치유를 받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죄인은 오히려 그 길에서 걸려 넘어진대요. 예, 오히려 그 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길에서 걸려 넘어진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의인은 하나님의 길로 다니면서 그 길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치유를 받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고, 죄인은 뭐예요? 오히려 하나님의 길에서 걸려 넘어지고 오히려 넘어진 인생이 되고 만다. 이렇게 비유를 해주시면서 누가 지혜로운 인생이냐, 누가 어리석은 인생이냐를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세요. 여러분, 오늘 호세아 14장의 말씀, 사랑의 치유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내가 똑똑하고 내가 정말 무슨 뭐 좋은 학교를 나왔고 내가 좋은 잡을 갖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은요, 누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나님의 사랑의 치유를 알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냐, 이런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오늘 말씀을 끝맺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시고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치유라고 하는 말씀이 깊이 아로새겨지시고 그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호세아 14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넘어져 있는 우리에게 품으신 생각이 어떠한 것인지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의 치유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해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여전히 우리를 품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 저희들이 세 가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가지고 돌아올 때 우리에게 주시는 네 가지 약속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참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세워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